안녕하세요. 책읽는 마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책은 그림으로 생각하면 심플해진다입니다. 사쿠라다 준이라는 분이 쓴 책이고요. M31에서 출판했습니다. 이 글의 저자는 일본인 사쿠라다 준이라는 일본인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활동하다가 무언가를 제대로 이해해보고 싶다라는 욕구에서부터 시작해서 책이나 방송을 그림 한 장에 요약하는 습관이 들었다고 합니다. 작가는 이 책을 통해서 뒤엉킨 생각과 문제를 말끔하게 정리하는 기술을 설명합니다. 요점을 부각해서 그림을 그린다. 그림은 생각을 가다듬는 최고의 수단이다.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문장은 온갖 다양한 단어의 조합이라는 점에서 생각을 정리하는데 심플한 요소의 조합인 그림이 더 효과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쿠라다 준이라는 분은 그림으로 생각하는 정리 방법으로 7가지의 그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그림만으로도 뒤엉킨 문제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이분의 취미가 바로 그림으로 생각 정리하기라고 하네요. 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지은이가 생각하는 생각 정리를 돕는 방법으로 제시되는 그림에는 모두 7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그 부분은 이 책을 보다 보시면 나오시는데 교환도, 수평도, 심화도, 비교도, 과정도, 벤다이어그램, 그리고 피라미드도가 있습니다. 본도서를 구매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처음에는 이 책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서점에서 2시간 정도 쉬엄쉬엄 읽다 보면 내용이 쉽게 이해되고 설명도 평이하고 단순 명쾌하기 때문에 굳이 구매 필요성을 못 느꼈습니다. 이 책을 뒤에서라도 구매하게 된 것은 이 책에서 주장하는 내용이 그 내용 이외에 그 방법을 적용하기 위한 예시와 주의사항 그리고 연습 문제 이런 것들로 점점 연습을 해야만 실제로 적용 능력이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먼저 본 책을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7가지 기본적인 생각 정리를 돕는 그림이 있습니다. 먼저 교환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관계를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교환도가 있고요. 그리고 수형도, 자, 일의 구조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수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문점에 대해서 하나씩 답해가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심화도가 있고요.
옆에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두 개의 축을 기준으로 각각의 차이점을 밝혀낼 수 있는 비교도가 있습니다. 목적과 목표를 이루기까지의 과정을 일목요연하게 보여주는 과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특징을 강조하는 벤다이어그램, 그리고 목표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설정할 수 있는 피라미드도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구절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쓸데없는 꾸밈은 본질을 흐리게 만들며 이 7가지의 그림은 그런 요인들을 사전에 차단시켜 상황을 심플하게 정리해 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교환도, 수형도, 심화도, 비교도, 과정도, 벤다이어그램, 피라미드도 등을 살펴보면서 직접 적용해 보면요. 내가 너무 한 가지 단계에서 복잡하고 힘들게 생각해서 그 다음 단계로 생각하지 못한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도를 살펴보게 되면 내가 이 과정을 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구나라고 하는 것도 알게 되고요. 무엇인가를 선택하게 될 때 감정에 치우치지 않게 비교도는 객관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참 친절하게도 이 책의 사용법도 나와 있습니다. 앞에 적어놓은 것과 같이 저희가 학교에서 배우는 국어 교과서의 참고서 같이 이렇게 이 책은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다라고 되어 있죠. 이 책의 안내만 보신다면 사실 이 개략적인 내용에 대한 설명밖에 되지 않는데요. 여기에 있는 예시 문제 그리고 주의사항 등을 확인해 보면서 이 책을 시험치는 교재처럼 사용한다고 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림 익히기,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일의 관계를 파악하는 것, 세세한 내용까지 빠짐없이 정리하는 것, 그리고 이유를 밝혀내는 것, 여러 항목을 비교하는 것, 그리고 흐름을 생각하는 것, 조합을 의식하는 것, 방향성을 정하는 것, 그리고 다각도로 생각하는 연습이 있습니다. 심플하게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예시가 있고요. 그리고 그림의 표현 방식과 설명 방식을 조금 더 부가적으로 설명해서 이 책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은 되게 그림이 많습니다. 그림을 중심으로 설명해서 그런지요. 책의 내용도 간단할 뿐만 아니라 이 안에 쓰는 그림도 많습니다. 제가 이 책을 처음 접한 것은 교보문고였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1시간 정도, 혹은 1시간 반? 넉넉 잡아 2시간 안에 이 책을 다 읽고 그냥 이 책을 놔두고 왔거든요. 그런데 이걸 적용하려다 보니까 이 책에 나와 있는 한 구절 한 구절이 이 사용자가, 이 책을 지은 작가가 이 책을 쓰기 전에 겪었던 많은 시행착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게 적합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그런 시행착오를 저 또한 겪을 수 있다는 생각에 줄이고자 하는 욕심으로 샀죠.
이 책이 출간된 지가 지금 한 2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 책이 2017년도 정도 좀 나왔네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초판 1쇄가 2018년도 9월에 나왔습니다. 2년 되지 않았는데요. 아마 이 책을 그냥 겉으로만 보고 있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몇 가지 시행착오를 지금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구매해 보신다면 생활에 적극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먼저 대략적인 것만 살펴볼게요. 그림 익히기 부분입니다. 사각형과 화살표 이 두 가지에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모타로는 개에게 수수경단을 나눠줬고 이후 둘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이 예시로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자, 한번 볼게요. 모모타로가 건넨 것은 수수경단. 그러면 개는 무엇을 주었을까요? 이래서 모모타로가 수수경단을 개에게 주고 둘은 친구가 된다. 이런 결과를 이용해서 다른 식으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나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앞에 어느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 그림으로 다 도형화된다는 것이 나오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소재가 된다고 말을 하면서 여기에는 피라미드도가 나와 있습니다. 연습을 하고 도전을 하고 실력이 향상된다. 간단한 얘기인데 이것을 우리가 문장으로 쓴다면 원하는 그 무언가가 있을 때 그것을 연습을 해야 되고 여러 어려운 상황들이 있겠지만 이런저런 도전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실력이 향상될 것이다. 이것을 그냥 그림으로 이렇게 그림으로써 핵심만 파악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기초훈련입니다. 각 요소에 대한 관계를 파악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교환도로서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그림을 그려야 한다. 이렇게 또 나와 있죠. 세세한 내용까지 빠짐없이 정리를 해서 여기에 구조를 파악하는 내용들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말씀드린 내용과 같이 여러 가지 항목들이 무엇이 이것을 적용하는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실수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부분까지 아주 친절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그림이 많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글자도 크고요. 가독성도 높고 읽기도 편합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책 읽는 마을에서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것 유튜브를 시작할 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내가 선택해야 될 컨텐츠는 뭐지? 이런 고민을 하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근데 이 책을 활용하면서 그 시간이 매우 단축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고민이 각각의 항목에서 잠시 멈춰서 다음 단계, 해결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을 때 이 책을 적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교환도, 수형도, 심화도, 비교도, 과정도, 벤다이어그램, 그리고 피라미드도는 이렇게 그림 7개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책의 맨 뒷면에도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을 잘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생각이 복잡한 것을 줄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래서 문제 해결 과정이 좀 더 심플하게 단순해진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림으로 생각하면 심플해진다, 이 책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